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 산일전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일전기 같은 경우는 11월 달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부터 이 주가가 불을 뿜듯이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역시나 이 거래량도 어느 정도 받쳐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산일전기가 이제 올해 7월 달에 상장한 회사죠. 이렇게 상장한 지 얼마 안 되는 회사가 이 상장 시의 고점이었던 요 5만 원대를 깨고 올라가는 모습을 너무나도 빠르게 보여주고 있고, 자, 지금 이 주가 고점, 최근에 고점을 보신다면은 상장 초기에 이 고점을 훌쩍 넘는 상승세를 보여줬다는 데에서 엄청난 의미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게다가 이 전력 사업과 관련된 산일전기죠. 이 변압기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는데, 특히나 미국 쪽과 엮여가지고 미국 쪽의 수주 소식을 계속적으로 터뜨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까지도 이 상승 추세가 깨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오늘 또 양봉을 터뜨리면서 이 추가적인 상승세까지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산일전기 이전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고요. 제가 이제까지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 말씀드렸던 종목들 모두 다 누적 수익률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으면서 이 산일전기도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만큼의 혹은 그 이상의 수익을 달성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영상 속에서요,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되는 정보들 많이 담아놨으니까요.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수익에 필요한 핵심 정보들 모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을 많은 분들께서 시청해 주시면서 또 제가 공유해 드렸던 종목 정보에 대해서 고맙다는 말씀을 또 댓글로도 많이 남겨주고 계시는데요. 자, 앞으로도 제가 이 수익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도 소개해 드리고요. 또 매수 매도가까지 잡아드리면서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또 수익 달성하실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은 또 제가 잡아드린 매수 매도 타점으로 또 수익이 났다라고 또 메일을 통해서 인증 자료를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현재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도요, 매수 매도 타점을 받아가시면서 또 수익 달성하실 수 있는 기회 꼭 잡아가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산일전기의 일봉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산일전기 일봉 차트 보시면요. 자, 상장 초기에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신규 상장주로서 상당히 많은 관심을 받았었던 이 산일전기였습니다. 물론 이 신규 상장주가 이 상장 직후에는 어느 정도 올라갈 수가 있겠지만요. 워낙에 이 시장이 좋지가 않았던 상황이었고, 그리고 산일전기도 이 좋은 재료를 많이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하락 추세를 꾸준하게 보였던 것은 사실입니다. 자, 하지만 산일전기가 상당히 좋은 종목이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산일전기가 공모가에서 그다지 많이 벗어나지 않는 곳에서 이 저점을 찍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후에 이 상승 추세로 돌려 세우는 모습도 보여줬었고, 어느 정도 이 트럼프의 당선이 불확실한 상황에서 이런 횡보 구간도 보여주긴 했지만요. 트럼프 당선이 확정되고 난 다음부터는 꾸준한 우상향 추세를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69,000원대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줬고, 상장 초기에 나왔던 최고점이죠. 한 6만원대를 거의 깨지 않는 선에서 이 횡보 구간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무엇이냐? 결국은 이 횡보 구간을 어느 정도 거친 다음에는 다시 한번 더 상승 추세로 돌려세울 가능성이 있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산일전기가 이런 주가 상승을 뒷받침할 수 있는 좋은 호재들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산일전기의 주가 흐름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 전략을 펴야 하는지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 산일전기 앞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일전기는요, 이 다양한 종류의 변압기를 이제 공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제1공장의 캐파가 거의 100% 돌아갈 정도로 이 수주량이 늘어나고 있고, 또 내년에는 2공장이 본격적으로 가동이 되면서 이 전체 1조 원 규모의 생산 능력을 확보한다라고 하죠. 자, 그래서 현재 연간 매출이 한 3천억 원 정도 규모로 이제 예상이 되고 있는데, 1조 원 정도 규모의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으면서 그리고 내년에 이 수주량이 계속해서 늘어나게 되면은 매출액 또한 이 전년 대비해서 37%가 성장을 했지만요, 내년에는 거의 한 2배, 3배가 성장할 수도 있는 기회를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또 특히나 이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이 되면서 현재 이 전력 산업에 대해서 호재가 상당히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특히나 현재 미국 변압기 업체들의 이 생산 능력이 조금 정체하고 있는 상황이고, 주요 생산 시설이 멕시코 등으로 이전을 했죠. 자, 그래서 이제 변압기 공급 부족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트럼프 2기 정부가 본격적으로 들어서게 되면은 이제 뭐 관세라든가 그리고 불법 이민자 추방 같은 정책이 분명히 나타날 거예요. 자, 이렇게 되게 되면 멕시코로 옮겨갔었던 변압기 공급 업체의 이 공급량도 이제는 더욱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 거겠죠. 그리고 이 정부의 정책과는 별개로 뭐 현재 미국 쪽에서 계속 진행 중인 이 풍력, 대규모 풍력 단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AI 데이터 센터도 있죠. 그리고 원전을 본격적으로 재개하면서 이제 SMR 시대로 접어들려고 하는 미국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모든 것에 이 산일전기가 생산하고 있는 변압기의 수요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겠고요. 현재도 산일전기는 미국 쪽에서 계약을 계속해서 따내고 있습니다. 지금 124억 원 규모 GE의 풍력 발전용 변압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하죠. 그리고 이 GE는 이 풍력 발전용 변압기를 받아서 이제 미국 전역에 지어지는 이 대규모 풍력 단지 이제 공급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124억 원 규모의 이 계약이 뭐 계약 기간이 뭐 11월 13일부터 이미 시작이 됐죠. 그래서 내년 6월 13일까지니까 이런 계약들은 또 바로 또 매출로 잡힐 수가 있기 때문에 주가 상승을 도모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당히 주가를 올릴 수 있을 만한 재료들이 많이 나왔다라고 볼 수도 있고, 앞으로는 더욱더 주가를 상승시킬 재료들이 더욱더 많이 나올 것이다. 그리고 이미 이 상장 초기에 이 고가를 깨고 올라가는 상황까지 만들었고, 그에 따라서 이 대량 거래량도 어느 정도 받쳐주고 있다. 자, 이런 상황이라면 우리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지고 공략을 해야 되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시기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어느 정도 눌림목이 나타나고 그리고 이 상장 초기에 나왔던 고가를 유지하고 있는 선에서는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상당히 많이 나왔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게 기관과 외국인의 매집세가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매집세를 따라서 매수로서 대응을 했어야지 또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도 이 산일전기를 통해서 우리가 수익 내기 상당히 좋은 이 주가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 물론 뭐 단기적 고점이라고 해서 이 급락세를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요. 여러 가지 정황들을 지켜봤었을 때 우리가 이 대응하기에 좋은 추세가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산일전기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공부를 좀 해보셨던 분들, 그리고 주식 투자를 해보셨던 분들 모두 다 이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산일전기를 통해서 수익을 내보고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현재 단기적 고점에 있다 보니까 이 대응 전략이 조금 부재하신 분들도 계실 수 있겠죠. 자, 그런 분들 모두 다 제가 이전에 뭐 추천 종목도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추천 종목 수익률만큼의 수익도 이 산일전기로 달성할 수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문자를 통해서 문의를 하시면 제가 산일전기와 관련해서 이 모든 대응 전략들이 포함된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측에 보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상당히 오랫동안 매수 매도 타점을 전달드려 왔고요. 또 많은 분들께서 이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을 하시면서 수익을 쌓아 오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 추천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 보시면은 정말로 불필요한 정보 없이 매수 매도 타점에 관련된 정보들만 드리고 있어요. 자, 그 이유가 여러분들께서 주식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 많은 경제 방송이나 뭐 레포트, 뉴스 같은 것도 찾아보시는데, 자, 거기서는 어떤 기업이 이러이러이러한 일을 잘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은 나오고 있는데, 사실은 주가가 이런 좋은 호재들을 반영하는 시기는 제각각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주가가 이미 다 올라간 상태에서 그런 호재들을 봤을 때 이 고점에서 사가지고 이 손실을 봐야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의 수익과 직결되는 것은 어떤 그런 뒤늦은 정보들이 아니라 확실하게 사야 할 때 살 수 있는 타점, 그리고 팔아야 할 때 팔 수 있는 타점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서 매매에 집중하실 수 있도록 이런 핵심 정보들만 여러분들께 전달 드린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런 핵심 타점 정보들을 그냥 여러분들께 드리는 게 아닙니다. 주가라는 것은 이렇게 상승도 하고요, 횡보 구간도 나오고, 그리고 급락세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모든 것들엔 우리가 대응을 할 수 있어야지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죠. 자, 그래서 저는 이런 핵심 타점 정보들을 여러분들을 주가 변동에 따라서 모두 대응하실 수 있도록 이 실시간 정보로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산일전기도요, 뭐 단기적 고점이라고 하시는 분들은 급락세가 걱정되시죠. 하지만 이 급락세를 우리가 대응할 수만 있다면은 더 큰 수익으로 돌려받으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산일전기를 통해서 수익을 한번 내보고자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 모두 자, 화면 상단에 보시면은 제 개인 번호가 있습니다. 자, 010-4458-3646번, 010-4458-3646번으로 자, 산일전기의 앞 두 글자입니다. 산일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이 산일전기 이 대응 전략에 포함된 핵심 타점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실시간 정보로서 모두 보내드릴 테니까요. 자, 이 정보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산일전기로 또 계좌 수익 쌓아갈 수 있는 기회 반드시 잡아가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종목들을 소개해드리고 또 추천드리고 있지만요. 또 종목 설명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죠. 자, 여러분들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난 다음에 실제 매매를 통해서 수익 확실하게 가져가실 수 있도록 또 매수 매도 가격도 제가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스윙 종목 같은 경우는요, 하루 내지 일주일 정도를 보유하면서 수익을 내는 종목 정보입니다. 자, 우측 내역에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이 주가 상승 시기가 도래한 종목을 분할 매수로 주식을 모아가면서 이 수익 금액을 크게 달성하는 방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루 종일 주식 화면을 볼 수 없지만 매일 한두 번씩은 확인하실 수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방법이고요. 자, 한 달에 3개에서 4개의 종목을 추천드리니까요. 따라오시면 후회하지 않는 수익을 달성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 단타 종목 같은 경우는요, 하루 안에 매수와 매도를 끝내는 가장 빠른 매매 방법입니다. 자, 우측 내역을 보시면은 또 오전 중에 빠르게 1회, 2회 매매로 수익을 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전에 잠시 주식 화면을 볼 수 있으신 분들 전달드리는 이 매수 매도 타점을 빠르게 따라올 수 있으신 분들에게 적합한 방법이고요. 매일 1개에서 2개 종목 정도를 이 추천을 드리니까요. 이 수익 금액은 적더라도 빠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정보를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투자자분들은 아무래도 직장인 분들이 많으시죠. 주식 화면을 마음대로 볼 수 없으시고 또 다양한 종목을 매매하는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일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은요, 또 확실한 이 세력 매집주 하나만 꾸준히 모아 가신다면 또 그 어떤 투자도 부럽지 않은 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으십니다. 자, 제가 추천드리는 세력 매집주는 이 보시는 것처럼 제가 실제로 이 사용하고 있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발굴을 하고요. 또 기본적 기술적 분석까지 완벽하게 통과한 종목들입니다. 자, 확실한 호재를 가지고 있으면서 낮은 주가에서 모아가기 좋은 이 중장기 투자 성격의 종목이니까요. 이 주식 화면을 자주 보기 어려우신 분들 세력 매집주로 이 대박 수익의 기회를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물론 상단에 보이는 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셔서 원하시는 정보를 요청해 주셔도 되겠고요. 또 현재 휴대폰으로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이 간편하게 문의 문자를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 영상 하단 제목 아래 이 더보기라고 하는 글자가 있습니다. 자, 이 글자를 클릭하시면 영상 설명이 자 이렇게 나오죠. 여기에 이 파란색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 자동으로 이 제 번호에 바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화면으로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자, 여기 보이는 010-4458-3646번이 이게 제 번호고요.
자, 여기 문자 입력란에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정보를 보내주시면 확인 후에 가장 빠르게 해당 종목 정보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숫자 1이라고 이렇게 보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로 이 무료 정보방 링크를 보내드리겠죠. 자, 이렇게 간편하게 이 정보 문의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또 여러분들께서 이 정보를 통해서 이 수익 매매할 수 있는 기회를 꼭 가져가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무리 좋은 정보라고 할지라도 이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어야지 이 수익과 직결된다라는 말씀을 여러 번 드렸었죠. 자, 그래서 이 문자로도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매수 매도 전략을 드리고 있지만 이 매번 문의하지 않으셔도 이 자동으로 이 전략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게 제가 텔레그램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이 정보방 같은 경우는요. 자, 이름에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전부 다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또 수익 확률이 높은 이 추천 종목의 매수 매도가 그리고 이 매매 전략을 현재까지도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수많은 매매 내역에서 그 수익률들이 모두 검증이 되었고요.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핵심 정보만을 뽑아서 가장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확실하게 수익을 또 꾸준하게 낼 수 있는 이 실시간 매매 전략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은요, 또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4458-3646번, 010-4458-3646번으로 자, 숫자 1이라고 이렇게 입장 신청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문자 보내신 분들 최대한 빨리 무료 정보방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들 입장하셔서 수익에 도움되는 정보 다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겠습니다.